자, 계속해서 사회 부분을 공부할 텐데요. 이 도시와 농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략하게 얘기하면 도시와 농촌의 차이를 이야기할 거예요. 그래서 도시와 농촌의 특징, 그다음에 문제점, 그리고 해결책, 솔루션 이렇게 순서대로 이야기할 거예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어요. 이게 제일 중요하죠. 복지제도, 4대 보험과 4대 보험. 이게 사회보험이죠. 사회보험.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면 문제에 많이 나오거든요. 특히 구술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열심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병원, 약국, 병원 이야기가 조금 있을 거고요. 변화하는 한국사회 이것도 중요하죠. 왜냐면 저출산과 고령화 문제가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다문화 사회가 나올 겁니다.